이번 계약건 말인데요. 단가를 15% 낮춰야겠어요.
그건 너무 심한데요. 원가도 겨우 맞춘 상황인데.
원가요? 그럼 거래를 다른 곳으로 바꾸죠. 업체는 많으니까요.
저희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저희 사정도 좀 봐주셔야죠.
불량률도 높고 납품도 늦고 이따위로 일하면서 최선이라고?
그때 한 여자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하구만. 갑질도 이런 갑질이 없네.
구매 담당자가 놀랐어요.
누구시죠?
55년 동안 국밥 한 그릇으로 전국 80개 지점을 만든 강미영 회장. 그녀에게는 평생 쌓아온 자부심과 원칙이 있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아들이 청천벽력 같은 말을 합니다.
어머니, 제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습니다.
그래, 좋구나. 어떤 사람이니?
저희 회사 납품업체에서 품질관리 일을 하고 있는 직원이에요.
순간 미영 회장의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납품업체라고? 우리 집안에 그런 사람이 들어온다고?
도저히 납득할 수 없었던 미영 회장은 결단을 내립니다. 직접 그 공장에 들어가서 이름을 바꾸고 그 여자를 관찰하겠다고요. 그렇게 시작된 2주간의 특별한 여정. 그곳에서 만난 여자, 오혜진. 따뜻한 미소로 사람들을 대하던 그녀는 미영 회장의 인생관을 송두리째 바꿔버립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무료로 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강남 미영국밥 본사 건물 13층. 넓은 회장실에는 고급스러운 가구들이 놓여 있었어요. 창밖으로는 서울 시내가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그곳에서 강미영 회장은 오늘도 회사 서류를 검토하고 있었어요. 62살의 나이지만 여전히 날카로운 눈빛을 가진 그녀는 누가 봐도 카리스마 넘치는 사업가였습니다. 회장님, 부회장님께서 뵙고 싶다고 하십니다. 비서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들어오라고 하게. 잠시 후 37살의 아들 준호가 들어왔습니다. 단정한 정장 차림에 진지한 표정이었어요. 어머니, 말씀드릴 게 있어서 왔습니다. 무슨 일인데 그렇게 굳은 얼굴을 하고 있니? 준호는 한숨을 깊게 쉬더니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미영 회장의 손이 멈췄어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결혼? 좋은 일이구나. 언제부터 만났니? 1년 조금 넘었습니다. 미영 회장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어요. 그래, 어느 집안 따님이시니? 내가 아는 분이신가? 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사업가 집안은 아니고요. 그럼? 준호는 잠깐 머뭇거리다가 대답했어요. 중소납품업체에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그 순간 회장실의 공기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미영 회장은 눈을 크게 뜨며 물었어요. 지금 뭐라고 했니? 납품업체에서 일한다고? 네, 맞습니다. 품질 담당하는 직원이에요. 정말 훌륭한 사람이에요. 미영 회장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강준호, 정신 차려. 우리가 누군지 알고 하는 소리냐? 납품업체 직원을 며느리로 맞이하라고? 절대 안 돼. 준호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어머니, 사람의 가치는 직업으로 정해지는 게 아닙니다. 입 다물어. 내가 평생을 바쳐서 이 회사를 일군 게 무엇 때문이었겠니? 우리 집안의 위상을 지키기 위해서였어. 납품업체 직원? 말도 안 돼. 준호는 어머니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진심으로 그 사람을 사랑해요. 꼭 승낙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미영 회장은 창밖을 보며 차갑게 말했어요. 승낙은 없다. 당장 그 사람과 관계를 정리해. 내가 적당한 사람을 소개해 줄 테니. 그럴 수는 없습니다. 뭐라고? 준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께서 반대하시더라도 저는 그 사람과 결혼할 겁니다. 그 말을 남기고 준호는 회장실을 나가버렸어요. 혼자 남은 미영 회장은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미영 회장은 집으로 돌아왔어요. 거실에서 남편 현수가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당신 큰일 났어요. 미영 회장이 말했습니다. 무슨 일인데 그래요? 준호가 결혼하겠다고 해요. 남편은 기뻐하며 말했어요. 그거 좋은 소식이네요. 드디어 우리도 며느리 볼 날이 왔군. 좋은 소식이긴요. 그 상대가 우리 납품업체에서 일한다고 해요. 남편의 표정이 잠깐 놀란 듯 했지만 곧 차분해졌습니다. 그래도 준호가 선택한 사람이라면 괜찮은 사람이겠죠. 당신마저 그렇게 말하시면 어떡해요. 요즘 젊은이들 어디서 일하든 사람 다 똑같다고 생각하잖아요. 우리 집안격에 맞지 않는 사람을 받아들일 순 없어요. 남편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은 항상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경향이 있어요. 직접 만나보지도 않고 어떻게 판단할 수 있죠? 미영 회장은 남편의 말에 아무 대꾸도 하지 못했어요. 그날 밤 미영 회장은 잠을 설쳤습니다. 납품업체 직원이라니. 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준호가 저렇게 고집을 부리는 거지? 그녀는 천장을 바라보며 결심했습니다. 직접 확인해야겠어. 그 사람이 정말 우리 며느리가 될 자격이 있는지. 미영 회장의 머릿속에 한 가지 계획이 떠올랐어요. 다음 날 아침 비서실장을 불렀습니다. 우리 거래하는 납품업체 중에 제일 바쁜 곳이 어디죠? 용인에 있는 신선농산이라는 곳입니다. 요즘 물량이 많아서 바쁘다고 합니다. 거기에 임시 인력 자리 하나 만들어요. 제가 직접 들어갈 겁니다. 비서실장이 깜짝 놀랐어요. 회장님께서 직접 가신다고요? 네, 그리고 절대 제 신분을 누설하지 마세요. 이건 명령입니다. 며칠 뒤 미영 회장은 완전히 변신했습니다. 소박한 작업복에 편한 운동화를 신었어요. 거울을 보니 평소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좋아, 이번에 제대로 확인해보자. 그 사람이 정말 우리 준호에게 어울리는 사람인지. 경기도 용인 오래된 3층짜리 건물에 신선농산이라는 간판이 붙어 있었어요. 미영 회장은 소박한 옷차림으로 정문 앞에 섰습니다. 이게 우리 거래처구나. 생각보다 규모가 작네. 사무실로 들어가니 좁은 공간에 책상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었어요. 팀장이 다가왔습니다. 정미영 씨 맞으시죠? 환영합니다. 제가 이 팀을 담당하는 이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혜진 씨가 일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그때 한 여성이 다가왔어요. 31살 정도로 보이는 깔끔한 얼굴에 정리된 머리, 하지만 피곤함이 역력한 표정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혜진이라고 합니다. 처음 오셨죠? 네, 잘 부탁드려요. 혜진은 미영을 자리로 안내하며 설명했어요. 여기서 하는 일은요, 미영국밥 같은 큰 회사들한테 보내는 채소들을 검사하는 거예요. 미영의 귀가 쫑긋했습니다. 미영국밥이라니. 혜진이 계속 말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힘들어요. 미영국밥 쪽에서 요구하는 게 정말 까다로워서 불량률이 조금만 높아도 바로 연락 와요. 그렇군요. 네, 어쩔 수 없어요. 큰 회사니까요. 저희 같은 작은 업체는 따라가야죠. 미영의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오후 2시쯤 전화벨이 울렸어요.
혜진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네, 신선농산입니다. 전화기 너머에서 큰 소리가 들렸어요. 신선농산, 어제 보낸 배추 상태가 왜 이래? 불량률이 2%나 나왔어. 혜진은 허리를 숙이며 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바로 확인해서 조치하겠습니다. 확인은 무슨, 이번 달 대금에서 30% 깎을 거야. 전화가 끊겼어요. 혜진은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미영이 다가갔어요. 힘드시겠어요. 혜진은 밝게 웃으며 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이런 일 가끔 있어요. 큰 회사들이 원래 엄격하잖아요. 저희 같은 업체는 적응해야죠. 미영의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내 회사가 이런 식으로 대하고 있었구나. 저녁 7시 신선농산 직원들끼리 회식이 있었어요. 동네 삼겹살집이었습니다. 혜진이 미영 옆에 앉았어요. 미영 씨, 첫날 수고하셨어요. 별 말씀을요. 팀장이 술잔을 들며 말했습니다. 모두들 고생했습니다. 특히 이번 주 미영국밥 납품 잘 마무리돼서 다행이에요. 한 직원이 불만을 터뜨렸어요. 팀장님, 그런데 미영국밥은 왜 저희한테 그렇게 엄격한 거예요? 팀장이 답했습니다. 큰 회사니까 그런 거지. 우리 입장에서는 따라야 해. 그때 혜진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전 미영국밥 좋아해요. 국밥도 맛있고 회사도 잘 되고 있잖아요. 모두가 혜진을 쳐다봤습니다. 혜진은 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어요. 사실은요. 저 미영국밥 부회장님과 연애하고 있어요. 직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요? 대박. 네, 아직 비밀이에요. 회장님은 모르시거든요. 미영은 혜진을 바라봤어요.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토요일 새벽 3시 30분, 혜진이 미영을 깨웠어요. 미영 씨, 일어나세요. 어? 벌써 아침이에요? 3시 반이에요. 오늘 농장 가는 날이거든요. 차를 타고 1시간을 달렸습니다. 경기도 이천의 넓은 배추밭에 도착했어요. 달빛 아래 한 여성이 손전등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혜진의 어머니였어요. 어머니.
혜진아, 왔구나? 네, 이분은 회사 새로 오신 미영 씨예요. 어머, 반갑습니다. 새벽인데 와주셔서 고마워요. 배추를 수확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니는 손전등을 비추며 배추를 하나씩 점검했습니다. 이건 벌레가 먹었네, 안 돼. 그 배추를 빼냈어요. 이건 좋아, 가져가자. 미영도 배추를 뽑아봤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무거웠어요. 이거 전부 손으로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가 답했습니다. 그럼요. 기계로 하면 배추가 다쳐요. 손으로 해야 좋은 배추가 나오죠. 혜진이 말했어요. 어머니께서 30년 동안 이 밭을 돌보셨어요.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우리 딸이 좋은 회사 다니잖아요. 그 회사에 최고 품질을 보내야죠. 배추를 상자에 담았어요. 둘이 함께 무거운 상자를 들었습니다. 땀이 쏟아졌어요. 미영 씨, 도와주셔서 고마워요. 별 말씀을요. 혜진이 말했습니다. 처음엔 저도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 일에 보람이 있어요. 어떤 보람이요? 우리가 키운 채소가 서울 사람들 식탁에 올라가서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거요. 해가 떠올랐습니다. 하늘이 점점 밝아왔어요. 트럭에 배추가 가득 실렸습니다. 어머니가 말했어요. 이제 가보세요. 새벽바람이 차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혜진이 어머니를 껴안았습니다. 어머니, 우리 딸 고생이 많네. 미영은 그 장면을 지켜봤어요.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월요일 오전 10시 미영국밥 본사 회의실이었어요. 신선농산 팀장과 혜진이 앉아 있었고 미영도 함께였습니다. 미영국밥 구매 담당자가 들어왔어요. 신선농산 오셨네요. 이번 분기 계약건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단가를 15% 낮춰야겠어요. 팀장이 당황하며 말했어요. 그건 너무 심한데요. 원가도 겨우 맞춘 상황인데. 원가요? 그럼 거래를 다른 곳으로 바꾸죠. 업체는 많으니까요. 혜진이 말했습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선요? 불량률도 높고 납품도 늦고 뭐가 최선인가요? 그때 미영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구매 담당자가 놀랐어요. 누구세요? 미영이 천천히 말했습니다. 저는 강미영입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회장님? 네, 저는 지난 2주 동안 신선농산에서 일했습니다.
혜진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미영이 말을 이어갔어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배추밭에 가고 무거운 상자를 나르고 밤늦게까지 미영국밥 납품을 준비하고. 구매 담당자가 말을 끊으려 했지만 미영은 계속했습니다. 제가 직접 봤습니다. 우리 회사가 거래처를 얼마나 함부로 대하는지. 그런데도 이분들은 자부심을 갖고 일하더군요. 구매 담당자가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미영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당신 지금 당장 사직서 내세요. 이런 식으로 거래처를 대하는 사람은 우리 회사에 필요 없습니다. 구매 담당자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나가보세요. 구매 담당자가 나갔어요. 회의실에 미영과 혜진만 남았습니다. 혜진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회장님, 저를 시험하신 건가요? 미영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너무 교만했어요. 회장님, 저는 준호 어머니입니다. 혜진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어머님, 미영이 말했습니다. 2주 동안 지켜봤어요. 당신이 얼마나 성실하고 자부심을 갖고 일하는지. 회장님, 이제부터 당신을 제 딸로 생각하고 싶어요. 미영이 혜진을 안았어요. 혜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미영국밥 본사 부회장 사무실에서 준호가 어머니를 만났어요. 어머니, 정말 신선농산에서 일하신 거예요? 그래, 미안하구나. 엄마가 혜진이를 오해했어. 어머니, 이제 알았어. 혜진이는 정말 훌륭한 사람이더라. 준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미영이 말했어요. 앞으로 우리 회사를 바꿀 거야. 거래처를 함부로 대하던 관행 모두 바로잡을 거야. 어머니, 감사합니다. 고마운 건 너지. 좋은 사람 만나줘서. 다음 주 미영국밥 본사 VIP룸에서 혜진의 어머니를 초대했습니다. 소박한 옷차림에 긴장한 표정이었어요. 미영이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어머님, 환영합니다. 회장님, 저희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어머님 밭에서 며칠 일했어요. 정말 존경스러웠어요. 식탁에 국밥이 차려졌어요. 이 국밥은 어머님 농장 채소로 만든 겁니다. 정말 최고의 맛이에요.
혜진 어머니가 한 숟가락 떠서 먹었어요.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어머님의 정성이 이 맛을 만든 거예요. 반년이 흘렀습니다. 서울의 유명 호텔 연회장에서 결혼식이 열렸어요. 신부 혜진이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천천히 입장했습니다. 미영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신랑 준호가 신부를 맞이했습니다. 주례가 말했어요. 이제 서약을 하시겠습니다. 저는 오혜진을 평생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저도 강준호를 평생 존중하고 사랑하겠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로부터 반년 뒤 미영국밥 본사 기자회견장이었어요. 미영이 단상에 섰습니다. 오늘 저희 미영국밥은 공정거래 시스템을 시작합니다. 기자가 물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거래처를 동등한 파트너로 존중하는 시스템입니다. 합리적인 가격, 충분한 납기, 그리고 상생의 정신으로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신문에 이렇게 실렸습니다. 미영국밥, 혁신적 상생 시스템 도입. 시간은 흐르고 미영, 준호, 혜진이 함께 신선농산 농장을 찾아갔어요. 혜진 어머니가 배추를 건넸습니다. 회장님 드세요. 미영이 웃으며 말했어요. 이제 회장이 아니에요. 그냥 편하게 미영이라고 불러주세요. 모두가 웃었습니다. 미영의 가슴 속엔 한 가지 교훈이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재산이 아니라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인생극장은 여러분의 하루에도 따뜻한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빨리 들어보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